안녕하십니까.
식에 앞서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가지고 계신 휴대폰은 진동이나 전원을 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무국장 황수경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노인 강연. 우리는 사회 어른으로서 항상 젊은이들에게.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백원치 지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이제 어느덧 가을이 뭐 성큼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방학을 하고 나니까 뭐 날짜를 잊어버리니까 오늘 학생들이 조금 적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우리가 교육을 드립니다. 예. 단국대학교 의학 석사, 단국대학교 서울 단국대학 있죠. 경기대학교 외식경영학 박사, 그리고 식생활교육 전문가, 또 특수아동요리 전문가, 시니어 요리 전문가, 단국대학교 초빙 교수입니다. 그리고 올바른 식생활 연구협회 협회 회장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어, 학식이 높은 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교육을 잘 받으시고 예, 열심히 해주시기 바라고. 그래서 우리는 항상 그렇습니다. 우리가 여기에 나온다 하는 이 자체가 좋은 겁니다. 이 얼마나 좋습니까? 전부 밝은 얼굴로 이 전부 얼굴 다 밝네요. 여기 나와가지고 이렇게 같이 우리가 어, 뭘 배우고 뭐 한다는 거. 저도 올 무주에 어, 리조트 일박 이일 교육 갔다 왔습니다. 그 교육을 갔다 왔는데 이 고령이라고 하는 데가 제가 살고 있어도 잘 몰랐습니다. 고령 가니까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박정희 대통령 그 고령 박씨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 고령 간 게 대가야 고령은 모르고 박정희 고령 박가. 그래서 저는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박 대통령에 대해서 지금 우리가 그 보수적인데 이 나라를 건설하고 정말 이 영화가 나옵니다. 지금 앞으로. 그 우리 참 이승만 대통령이 건국을 나라를 일으키고 우리 박 대통령이 고령이 박갑니다. 그래서 우리 항상 자부심을, 그리고 고령은 대단합니다. 우륵 선생 계시지요. 이어 김면 장군, 그리고 참 이 박정희 대통령이 일반 사람이 아닙니다. 그 의사 박문숙 하는 이야기 많이 들으시죠? 역사 그 학교만 그 후손입니다. 저, 저 평지리 간데 거기 가면은 만남대라고 있어요. 거기 가면은 그 박 대통령의 친필이 있습니다.
가화 만사성, 가정이 화목해야 모든 것이 잘 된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그 이웃이나 내 가정이나 항상 화목하고 절대로 남의 말은 좋게 하고 항상 웃고 겸손한 자세로 내가 잘났다 하면 안 됩니다. 항상 겸손하면은 그 사람을 알아주지, 내가 내 잘났다 하면 요새 아무도 안 알아줍니다. 항상 겸손하고 긍정적으로 모든 걸 긍정적인.
장도 보러 가고 막 이제 명절이 가까워지잖아요. 이렇게 명절이 가까워지니까 이제 대목장이라 해가지고 장을 보러 왔었던 그 기억이 잠깐 나면서 이렇게 여기를 도착을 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어, 우리 대학생분들이십니다. 그쵸? <laughs> 어, 네, 대학생분들을 제가 모셔놓고 어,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잘 살아갈 수 있을까? 라고 했을 때 잘 먹어야지 라는 말을 하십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잘 밥상을 차릴 수 있는가를 대해서 어, 재미나게 이렇게 이야기를 좀 드려보고자 합니다. 어, 우리 회장님께서 어때요? 구구팔팔이삼사 좀 낯익죠? 들어보셨을까요? 혹시 나 이거 뜻 안다라고 하시는 우리 어, 어, 무슨 뜻일까요? 살다가 이, 삼 일만 앓다가 죽자라는 거였어요. 그런데 좀 바뀌었어요. 뭘로 바뀌었을까요? 구구팔팔 이삼일로 바뀌었어요. 이건 뭔지 아세요 혹시? 이, 삼 일만 팔팔, 아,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이, 삼 일만 앓다가 하루 만에 벌떡 일어나자. 건강. 그것도 아니고요. 그쵸? 오로지 건강하려면 운동과 아니면은 먹는 것 이런 것들이 주가 되셨을 건데 임금님은 대개 보면 십이 첩 반상을 먹어요. 그런데 다 물리고 삼 첩 반상 내지 오 첩 반상으로만 식사를 하셨고, 그렇지만 끼니를 거르는 법은 전혀 없었어요. 하루 삼 끼 식사를 하셨고 편식은 전혀 하지 않는 게 공통적이었다라는 거. 그리고 제철 음식을 골고루 먹, 먹었다라는 겁니다. 자, 옆집에는 누가